음, 맛있다. 안녕하세요. 요리왕 김초보입니다. 오늘은 밥 대신에 먹을 수 있고 탄단지 비율이 좋아 다이어트에 좋은 두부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후라이팬에 식용유 밥 숟갈로 두 스푼 둘러주고 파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불을 켜줍니다. 파기름이 나와서 지글지글 소리가 나면 불을 최대한 약하게 줄이고 두부 반모를 넣고 주걱이나 숟갈로 천천히 으깨줍니다. 적당히 으깬 뒤에 불세기를 중불보다 살짝 세게 해주고 볶음밥 볶듯이 볶아줍니다. 수분이 날아가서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시다가 밥 반 공기 정도 넣어줍니다. 삼십 초 정도 잘 볶아주시고 계란도 넣고 또 잘 볶아줍니다. 저렇게 후라이팬 빈 곳에 진간장 밥 숟갈로 한 스푼 넣고 간장향이 올라오면 밥에 잘 비벼줍니다. 바로 굴소스 밥 숟갈로 영 점 오 스푼 밥 위에 뿌려주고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잘 볶아줍니다. 볶음밥에 빠질 수 없는 후추도 톡톡, 케첩이나 스리라차 마요소스를 뿌려 먹어도 좋습니다. 운동 갔다가 영상 찍을 게 만들어서 먹는데 살이 좀 빠진 것 같은 기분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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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살 좀 빠진 것 같은데? 순두부 말고 그냥 두부 필요하고요. 밥만 들어갑니다. 저는 계란 후라이도 두 개씩 먹어서 계란 두 개 넣을 건데 한 개만 넣으셔도 됩니다. 대파 필요하고요. 이 한 개에 밥만 들어갑니다. 저처럼 칼질 못하시면 손가락 안 다치게 잘 썰어주세요. 그리고 밥 반 공기 필요합니다. 진간장 필요하고요. 한 숟갈만 넣을 겁니다. 다음으로 굴소스, 없으시면 소금 준비해주세요. 볶음밥 마지막에 후추는 국룰입니다. 후추도 꼭 준비해주세요. 다음에도 맛있고 누구나 만들기 쉬운 요리로 찾아오겠습니다. 행복한 식사하세요. 감사합니다.